오답백서 112페이지 2번 들어갈게. 자, 이 글 같은 경우, 그래, 읽으면서 얘기를 할게. 일단 3번은 선생님이 제꼈고, 읽으면서 일단 얘기를 하자. 자, 메소포타미아의 문화와는 달리, 메소포타미아 문화와는 달리, the early Greeks, 그 초기 그리스인들은 paid less attention, 더 적은 관심을 기울였습니다. 어디에? Astronomy, 천문학에. 그리고 paid more attention, 동일어구 삭제됐지? 더 많은 관심을 기울였습니다. 어디에? Cosmology, 우주론에. 자, 그럼 너희들 이런 질문이 나올 거야. 아니, 천문학하고 우주론이 도대체 뭐야? 그럼 당황하지 마. 그러면 계속 읽어 나가면, 자, 이 글에서 아마 설명을 해줄 거다. They were interested in. 그들은 관심이 있었습니다. 뭐에? 바로 studying, 연구하는 것에. 뭐를 연구하는 거지? Where the earth and other cosmic bodies stand. 자, 그 지구와 다른 천체들이 어디에 서 있는지, 뭐와 관련하여? 바로 우주와 관련하여 이런 지구와 다른 천체들이 어디에 서 있는지를 연구하는 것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감이 딱 오잖아. 그들이 관심이 있었다는 거는 뭐니? 바로 cosmology지. 그럼 cosmology가 뭐가 되니? 바로 지구와 다른 천체들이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그걸 연구하는 학문이 바로 cosmology가 되는 거 아니겠니? 그지? 자, 어쨌든 그리스 사람들은 여기에 관심을 가졌다는 거야. 자, 그러면서 because of this. 자, 이게 이제 우리 문장 넣기나 순서 단서가 되지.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바로 이 앞문장 때문에 their astronomical observation. 그들의 어떤 천문학적인 관측은 뭐야? 얘들은 천문학에 관심을 안 가졌잖아. 그러니까 뭐 했다? Were not accurate. 체크를 해야 되겠지. 정확하지 않았습니다. 당연한 얘기다. 관심이 없으니까. 자, 그래놓고 분사구문 뭐 하면서 바로 time recording problems. 시간을 기록하는 어떤 문제를 만들어내면서. 그러니까 시간을 기록하는데 많은 문제점을 만들어 왔다는 거야. 바로 이 사람들이 바로 cosmology에 관심을 더 뒀기 때문에. 자, 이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 구체적으로 아마 설명을 해줄 거야. In fact, 실제로 during the Greek times, 그리스 시대 동안에 대부분의 날짜들은 were given, 주어졌습니다. 뭐의 관점에서? 바로 in terms of Olympiads. 올림피아드의 관점에서. 자, 그러면 또, 아니, 올림피아드가 뭐야? 이거 올림피아드 수학 경시대회인가? 이딴 생각하지 말고 딱 보면 설명을 해줘. 자, 그 올림피아드가 뭐야? 바로 동격이지. The four-year intervals. 4년이라는 기간이래. 뭐 사이에? 바로 올림픽 게임 사이에. 그치? 올림픽이 4년에 한 번씩 열리잖아. 그러니까 올림픽 게임 사이에 있는 그 4년이라는 기간을 바로 올림피아드라고 하는데 대부분의 날짜가 이 올림피아드의 관점에서 주어졌대.
아직도 감이 잘 안 오지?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그걸 좀 더 설명을 하는 거야. 만약 뭔가가 일어난다면 언제 동안? 10th 올림피아드, 10번째 올림피아드 기간 동안 일어난다면 그것은 의미했습니다. 뭐를? 그 사건이 일어났다고. 뭐? 자, 그 4년이라는 기간 내에 일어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 무슨 얘기인지 알겠니? 예를 들어서 4년이라는 기간 동안 여러 가지 사건들이 일어날 수 있잖아. 그리고 일어난 사건은 지금 다 다르잖아. 이게 4년이라고 치면. 그런데 자, 기록할 때 어떻게 한다는 거야? 처음에 이 초반에 일어났던 일이나 4년 끝나기 직전에 일어났던 일이나 예를 들어서 이게 10번째라 그러면 10th 올림피아드 이렇게 표기된다 이 뜻이겠지. 그지? 그러니까 그러한 표기법이 뭐한다? Create headaches. 아주 두통을 만들어냈습니다. 역사학자들한테. 그지? 역사학자들한테는 정말 피곤한 거 아니냐? 만일 한 왕이 이 4년 안에 만일 즉위했다가 여기서 이제 만일 죽거나 뭐 어떤 문제가 있어서 다른 왕으로 바꿨다 치자. 그러면 다 이 일이 예를 들어서 10th 올림피아드 안에 일어난 거잖아. 이걸 어떻게 구별을 해? 그지? 골치가 아프지? 그래서 얘들은 뭐 하면서 끝나게 되었어? Making educated guesses. 그렇지. 자, 만들면서 끝나게 되었어. 뭐를? Educated. 교육되어진 추측이니까 이게 바로 지식에 근거를 둔 또는 뭐 경험, 이런 것에 근거를 둔 추측을 하며 끝나게 됐다는 거야. 뭐에 대해서? 바로 실제적인 날짜, 그리스의 사건, 그리고 다른 중요한 역사적인 어떤 사건들이 실제적 날짜에 관해서, 그러니까 대략 자기가 알고 있는 여러 역사 지식과 추정해서 추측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지. 알겠지? 오케이. 자, 그래서 처음에 이게 딱 배경을 설정한 게, 그리스 사람들은 메소포타미아 문화처럼 astronomy, 천문학에 관심을 가지지 않았다. Cosmology, 바로 우주론에 관심을 가졌다 하면서 얘기가 딱 들어가는 거야. 왜 이 얘기를 했느냐? 이 우주론에 관심을 가지는 거로 인해서 어떤 일이 발생했다? 그들의 천문학적 관측은 정확하지 않게 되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뭘 만들었냐면 이런 거 이제 빈칸 나오기 좋다. 시간 기록의 문제점을 만들어내면서 이게 정확하지도 않았고 요것도 빈칸. 빈칸으로 나온다면 이 부분이 참 좋은 것 같아. 요 지금 이 부분이. 자, 그러면서 왜 이런 시간 문제를 일으키게 됐는지 그거에 대한 이제 구체적인 얘기야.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제 얘가 메인이겠지. 굳이 따진다면. 자, 그러면 이제 실제로 그리스 시대의 대부분의 날들이 바로 올림피아드라는 이런 관점에서 주어졌다는 거. 이 올림피아드라는 게 4년, 4년이라는 기간을 뜻한다는 거. 아까 설명을 했지. 그지? 그래서 이러한 올림피아드의 관점에서 표기하는 그러한 표기법이 뭐야? 역사학자들한테는 아주 골칫거리였다는 거야. 그러니까 headache를 만들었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사건을 일어난 날짜를 어떻게 한다? 추정할 수밖에 없었지. 기존 지식을 활용해서. 그지? 자, 이렇게 글이 마무리가 되고 있다. 자, 그래서 빈칸.
있어서 만일 조심할 때 이 부분, 요 지금 메인이라고 표시한 이 부분이 가장 유력한 부분이 아닌가. 두 번째로 또 중요한 부분이라고 하면 바로 이 부분. 선생님이 핑크색으로 표시해놨지? 이 부분에 있어서 또 빈칸도 우리가 대비해야 될 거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이게 그 순서라든지 문장 넣기도 나올 수는 있다. 왜냐하면 이렇게 단서가 있잖아. Because of this. 이것 때문에. 그 다음에 실제로 blah blah 했다. 그리고 그러한 보기법 앞에서 나오고 있고. 알겠지? 그런 것도 좀 대비를 하도록 하자.